영화로 보는 글로벌 이슈 세계 시민교육 온라인 클래스입니다. 저는 진행을 담당하고 있는 부산국제영화제 강정용입니다. 우리는 참 영화 좋아합니다. 이 영화를 우리가 그 전에는 어, 재미로만 봤을 수도 있는데 어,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어, 영화 속에 담겨있는 글로벌 이슈, 어, 세계 시민 의식의 차원에서 그리고 우리가 어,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한 음, 이야기를 어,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각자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캄보디아에서 온 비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로코에서 온 이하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육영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케냐에서 온 무사단 카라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만나볼 영화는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입니다. 매드맥스 시리즈는 뭐 되게 유명하고, 그리고 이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도 어, 상당히 이제 걸작으로 평가를 받았는데, 영화는 조금 암울한 미래를 그리고 있어서 좀 그렇지만 어, 오늘 우리는 그 영화 안에서 어, 어떠한 글로벌 이슈를 찾을 수 있을지 이제 얘기를 나눠볼 텐데, 영춘님은 어, 이 영화 어땠어요?
음, 음,
저는 이 영화 처음에 아무 생각 없이 보러 갔을 때 영화는 저한테는 전체적으로 좀 충격이었어요. 보는 내내 정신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다들 미쳐 있는 세상이구나 생각하면서 봤어요.
어,
<laughs> 하지만 저한테는 제가 보다가 좀 인상 깊은 부분이 있는데 그 맥스가 시타델로 다시 돌아가자고 할 때였어요.
아, 음,
음, 그때는 보면서 생각하는 거, 아, 끝이라고 생각할 때 끝이 아니더라고요.
어, 그렇지, 그렇지.
늘 희망이 남아있다는 그런 에너지가 받았어요.
좋습니다. 무사님은 어땠어요, 이 영화?
음. 이 영화는 진짜 재밌게 잘 봤어요.
아,
아, 정말요. 뭐, 처음에 내 첫 인상 얘기하고 있어요.
네.
그거는 진짜 완전히 상남자.
음, 맞아.
여자분도 상여자 있었어요.
그 샬리즈 테론, 예, 예.
오늘 너무 잘했어요.
퓨리, 퓨리오스. 예, 예, 예.
Furious 맞아요. 마, 맞는 말이에요. 다시 봤을 때는 좀 마인드 조금 바뀌었어요.
음,
왜냐면 진짜 그 영화 세팅, 아, 환경 보시면 거의 물 없는 환경이에요.
음, 그렇죠.
거의 like 환경적으로 uh, environmental degradation, like desertification 그런 거 다 볼 수 있잖아요.
음, 어허, 음, 어허,
그러면 물도 별로 없어요. 요즘에는 그 호주, 예를 들어서 오스트레일리아 그걸 가면 그 완전히 그런 상황도 사실 있어요.
어,
거기는 어떤 농장에서도 물 사서 농장할 수 있어요.
음.
그런 영화 진짜 똑같은 거 볼 수 있어요.
네. 아하.
딱 한 번에 또 다시 보면 와, 진짜 우리 세상에서 이렇게도 될 수 있어요. 그렇게 느꼈어요.
음.
환경이 완전 다르잖아요.
다르죠.
약간 다른 영화 보면 환경이 약간 컬러풀인데 이 영화가 사막에 계속 뭐 장면들이 계속 싸우고 뭐 죽고 그 이런 전쟁인 것 같은데 약간 이 영화에 대해 보면 좀 슬퍼요.
음. 음. 음, 음.
마음이.
음.
왜냐하면 이 우리 지구에 나중에 그렇게 될 수도 있을까? 몇 년 후에 아마 이런 상황, 이런 어, 모습 나올까 너무 걱정이에요.
음. 하연님은 영화에서 어떤 그런 메시지를 보셨나요?
어, 이 영화의 메인 그런 주제가 이제 물을 갖고 있는 자가 세상을 지배하는 거고, 그리고 이 영화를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오케이.
어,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모로코도 이제 그 같은 상황이잖아요, 지금도.
네. 음.
그래서 어, 요즘 이제 겨울이면은 봄, 여름, 가을 또, 또 겨울 이렇게 길어지, 길어졌거든요. 그래도 뭐 여름에 비도 오고 그리고 뭐 번개 때문에 화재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그런 거 많아요, 요즘은.
음. 아.
네.
네, 네, 네.
저는 영화에서 이 영화는 시작부터 그 핵정, 핵 전쟁을 인해서 그 황폐화되는 지구의 모습이 보여줬는데 녹지도 사라지고 이 황사도 심해지고 그런 모습이 보면은 너무 참혹하는 모습인데 근데 저는 약간 반대로 생각했어요.
음. 음.
이게 사람들은 무겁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는 이 영화 통해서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 아직까지 오지 않아서 아직 늦지 않았어요.
음. 음. 음.
그 여주인공처럼 지금부터 일어나고 빠리빠리 행동을 하면 음, 바꿀 수 있다.
음. 음.
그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아, 아직 우리한테는 희망이 있다.
네, 중국에서도 이거 환경보호에 대해서는 좀 여러 법, 법률도 잘 만들고 그리고 어, 약간 쓰레기 분류 같은 경우 한국에서 시행한 지 오래됐는데 아주 잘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음. 음.
근데 중국에는 작년에 그 대도시부터 시작해서 시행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북경 같은 경우는 황사하고 미세먼지 문제에 관련해서 그 문제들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그 공휴일 제외시키고 차량 번호 끝자리로 구분해서 교통 제한을 제한의 그 조- 정책을 시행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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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중국에도 행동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뭐 많은 국제 조약도 만들었어요.
네. 음,
예를 들어 뭐 해양생물 다양화 협약도 있고 뭐 사막 방지 협약도 있고 그냥 여러 협약들을 만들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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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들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희망 있다.
그 희망 있다. 어떤 사람들이 희망 없다 생각해요.
음, 음.
왜요? 요즘에는 우리 climate refugee 단어 있잖아요.
네, 있습니다.
Climate refugee. 왜 refugee 됐어요?
음,
벌써 거의 희망 없어졌어요. 그것 때문에 refugee 됐어요.
아, 음,
사실 제가 케냐 사람이잖아요. 그 케냐에서는 숲 많이 있잖아요.
음, 음,
요즘에는 우리 가장 큰 이슈는 deforestation, deforestation 이슈예요.
아, 네, 네,
하지만 매드맥스 영화처럼 그런 그림 보고 싶으면 조금 더 케냐 말고 서아프리카 가시면 거의 사하라 사막이잖아요.
음,
사하라 사막 지역에 그 밑으로 그 남쪽으로 가면 니제르, 모리타니아부터 사실 그 얘기 얘기 마치고 그 제 아버지가 니제르 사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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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머니가 케냐 사람이에요. 제가 거의 니제르에서 태어나고 그다음에 아버지 고향 갈 때 제가 아직 기억하는 거는 제가 열, 열 살 정도 그때 그 나무 많이 있었어요. 그러면 아버지 때는 그 코끼리로 있었어요.
음,
하지만 오 년 전에 다시 한번 더 똑같은 마을에 들어갔어요.
음, 음,
그런 모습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
아, 음,
정말요, 없어졌어요. 이제는 코끼리 없어요.
음,
다 남쪽으로 또 도망갔어요. 그럼 그 마을에 보시면 완전히 영향 많이 받고 있어요.
음,
거의 변했어요.
어, 네,
그러면 딱 북쪽으로도 어떤 마을 사람들이 다 도망갔어요. 왜냐면 거의 모든 게 할 수 없어요.
음, 음, 네,
사막 벌써 내려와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진짜 경고 얘기하셨어요.
음,
진짜 그 영화 보시면 어떤 사람들이 벌써 그 상황 살고 있어요.
네, 그렇지.
우리한테는 여기 대한민국까지 아니면 그 중국까지 캄보디아도 아마도 그런 영향 많이 어떤 나라처럼 느낄 수 없잖아요.
음,
하지만 진짜 우리 모든 사람
음, 음.
관리 안 하시면 매드맥스처럼 우리 지구 그렇게도 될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 전에 이제 refugee 얘기를 하셔서 난민.
난민.
근데 이제 우리나라, 아, 아, 우리 우리 지구에 벌써 여러 나라에서 그런 뭐 그 전쟁이나 종교 분쟁 때문에 난민이 생기기도 했지만 이미 그 기후 변화와 이것 때문에 더 이상 그 지역에서 살 수가 없어서 어, 이렇게 난민이 생기는 경우가 이미 많이 발생을 하고 있죠.
음흠. 음흠. 맞아요.
저는 영화 보면서 이거 환경보호에 대해서 제 개인적으로 생각은 세 가지의 차원으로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었어요. 첫 번째는 개인적인 차원이라고 생각했어요. 앞에 그 앞에 분들 말씀드린 다시피 우리부터 할 수 있는 일을부터 시작해야 하지 않을까 싶었어요.
아,
어, 예를 들어 우리는 평소에 쓰레기 분류는 제대로 하고, 그리고 항상 좀 효율성 높은 제품을 사용하고 친환경 제품들도 사용하고, 어, 또는 늘 그 생활 속에서 물하고 에너지 절약하는 거 이런 등등 방면에서 노력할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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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국가적인 차원이라고 생각해요.
예. 음,
그 현재 일어나는 문제들을 빠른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음,
그 뭐 그리고 뭐 신내, 신재생 에너지 개발, 뭐 친환경 제품 개발하는 거 이런 거 대해서 장려해주고, 뭐 폐기물 배출 비용, 그 배출 비용 감소시켜주는 거 여러 정책이 채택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제사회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었어요.
국제사회의 노력, 어,
네, 국제사회 같은 경우는 좀 여러 나라의 광범위의 힘이 모을 수 있는 특성이 있죠. 그래서 이런 장점은 사용해서 좀 전 세계의 힘이 모여서 이 환경보호에 대해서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음, 음, 음. 방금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과거에 어떤 잘못했던 것들, 특히 뭐 기후 정책이라든지 뭐 기후 협약을, 국제적인 기후 협약을 체결했다가 막 또 탈퇴하고 또 다시 하고 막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하고 있잖아요.
네. 네.
예, 우리 어, 육 교수님께서 예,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도 좀 더 잘 될 수 있도록 목소리를 내시고 논문도 발표하시고 책도 쓰시고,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저 무사 대통령께서는 <laughs> 네,
우리 단어, 우리, 우리나라, 우리 가족, 우리 어머니, 우리 마을, 우리 마인드셋.
우리 우리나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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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제가 볼 때 그거 있으면 모든 문제, 우리 환경 문제 얘기하잖아요. gender equality 문제 얘기하잖아요.
음, 음흠,
그런 마인드셋 있으면 모든 게 거의 해결할 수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 그런 우리 마인드 없었어요.
음,
왜냐면 영어로 my, 나의, my country, my money, my mom, 내 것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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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 때문에 내 것만 생각하시면 다른 사람 사실 관심도 없어요.
음흠.
제가 남자이잖아요. gender equality 얘기하잖아요.
네,
내가만 생각하면 교성도 생각 하나도 안 할 거예요.
그렇지.
하지만 한국 우리 문화, 우리 컨셉 있으면 우리 다 같이 사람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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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같이 살아야 돼요. 아까 전에 그 어, 얘기했잖아요. 그 environment issue, 그 중국에서 그다음에 캄보디아에서 자연 그런 거 다 좋아하잖아요. 다른 나라에서는 climate refugee 얘기하잖아요.
네.
우리 climate refugee 없으니까 여기 한국에는 생각, 생각도 안 하잖아요.
음, 음,
아이고, 아, 필요 없어요. 하지만 우리 컨셉 있으면 우리 지구, 오케이? 우리 환경, 우리 기후 같이 모든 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제가 볼 때 앞으로도 우리 모든 게 하고 싶으면 한국처럼 그런 우리 문화 세계적으로 다 똑같은 마인드로 할 수 있으면 진짜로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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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생각해요.
하, 진짜 우리 무사님이 그 얘기하신 우- 우리라는 거, 아, 정말 어, 기억해야 되겠다 아, 싶고요. 아, 오늘 네 분과 정말 그 뜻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영화는 다소 무거울 수 있지만, 어, 그리고 그 오늘 우리가 얘기를 나눠본 글로벌 이슈는 어, 기후 변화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다소 암울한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지만, 하지만 오늘 저는 네 분과의 대화가 너무 즐거웠고 또 한편으로 희망을 또 발견할 수 있고, 예, 그래서 오늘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어, 자, 영화를 통해서 만나보는 글로벌 이슈, 어, 세계 시민교육 온라인 클래스. 오늘, 오늘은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로, 도로를 통해서 그 안에 담겨있는 어, 여러 가지 이슈들, 세계 시민의식, 그리고 지속 가능한 개발을 목표로 하는 그런 얘기들을 나눠봤습니다. 어, 또 다음 기회가 어, 있을 거예요. 오늘은 여기서 끝이지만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 끝이 끝이 아니다. 어, 끝나는 곳에서 다시 시작한다. 영화로 보는 글로벌 이슈 세계 시민교육 온라인 클래스, 어, 오늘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See you again.